원익홀딩스는 지금 단기적인 주가 흐름이나 일회성 테마로 접근하기보다는 지주사 구조 안에서 어떤 자회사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고 이 구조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작동할지를 중심으로 살펴봐야 하는 종목입니다. 지주사 종목은 이 개별 사업의 실적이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단기 흐름만 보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대신 구조가 한번 평가받기 시작하면 그 흐름이 길게 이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원익홀딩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개별 뉴스나 당일 수급보다 그룹 전체의 방향성과 사업축을 함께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 종목을 지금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할지 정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원익홀딩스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지주사로서의 역할과 기능입니다. 원익홀딩스는 직접적인 매출 성장을 만들어내는 사업 회사라기보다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첨단 소재 관련 자회사들을 통해 그룹 전체의 전략을 조율하고 관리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단기 실적의 등락보다 자회사 포트폴리오의 방향성과 산업 선택이 기업 가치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원익홀딩스를 볼 때는 개별 분기 실적보다 어떤 자회사들이 어떤 산업군에 노출돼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반도체 장비와 소재 관련 자회사들의 비중은 원익홀딩스를 이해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업황에 따라 사이클 변동이 큰 산업이지만 장비와 소재 영역은 단순한 경기 민감 업종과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 축적과 고객사와의 장기적인 거래 관계가 중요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진입 장벽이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원익그룹은 이 분야에서 오랜 기간 사업을 영위해왔고 이는 단기 업황 변화와 무관하게 중장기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기반으로 작용합니다. 이런 구조적 강점이 실제로 어떻게 평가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지주사 구조의 또 다른 특징은 투자와 사업 재편의 가능성입니다. 원익홀딩스는 단순히 기존 자회사를 보유하고 관리하는 역할에 그치지 않고 그룹 차원의 신규 투자와 사업 재편 과정에서 중심적인 의사결정 주체로 기능합니다. 이는 단기간에 눈에 띄는 실적 개선으로 나타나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기업 가치에 점진적으로 반영되는 요소입니다. 지주사 종목을 평가할 때 단기 뉴스나 이벤트보다 구조 변화 가능성을 함께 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재무구조를 살펴볼 때도 지주사 특유의 관점이 필요합니다. 원익홀딩스의 실적은 개별 자회사들의 영업 성과, 지분법 손익, 배당 수익, 그리고 투자 성과 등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분기 실적 숫자 하나만 놓고 기업 가치를 판단하게 되면 실제 구조와 괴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회사들의 사업 환경이 중장기적으로 개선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흐름이 지속 가능하냐는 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원익홀딩스의 주가 흐름 역시 보다 입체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 요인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반도체 업황 둔화, 자회사 실적 변동성 확대, 신규 투자에 따른 회수 지연 등은 지주사 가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특히 지주사는 직접 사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외부 환경 변화에 따라 시장의 평가가 늦게 반영되거나 장기간 할인받는 구간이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특성상 원익홀딩스는 단기적인 기대감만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구조를 충분히 이해한 뒤 차분하게 판단하는 접근이 더 적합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포함해 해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은 원익홀딩스는 지금 단기적인 주가 등락이나 테마성 움직임보다 반도체와 첨단 산업을 중심으로 한 자회사 포트폴리오가 중장기적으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지주사 특성상 주가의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구조가 본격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하면 평가가 달라질 여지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현재 시장 환경 속에서 원익홀딩스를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할지에 대한 전략 정리가 필요하시다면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듣게 될 내용은 단순한 종목 이야기나 시장 브리핑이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알고 싶어 하는 것, 하지만 가장 빨리 놓쳐버리는 것, 바로 최신 급등 종목 정보, 그 중에서도 급등 이슈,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누구보다 빨리 알아야만 의미가 있는 목표가와 향후 전망에 대한 실전 기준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화면에서 보고 있는 번호 010-9959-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전송하시면 여러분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 주식을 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시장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속도와 정확성, 그리고 선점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억울한 순간이 언제였나요? 아마 이런 경험일 겁니다. 어떤 종목이 급등했다는 소식은 뉴스로 늦게 접하고 정작 저는 이미 고점 근처에서 뒤늦게 따라붙다가 손실만 본 경험, 혹은 제가 가진 종목은 움직일 기미도 없는데 다른 종목들은 하루 만에 10%, 20%씩 튀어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저 바라만 봤던 경험, 이런 반복은 여러분의 실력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정보가 늦었기 때문입니다. 한 발 늦은 정보는 정보가 아닙니다. 늦은 타점은 타점이 아닙니다. 늦은 진입은 결국 손실입니다. 그래서 최신 급등 종목은 지금 알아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급등한 후에 알려주는 정보는 누구에게나 의미 없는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급등하기 직전 그 초기 신호가 보일 때 딱 잡아내는 정보는 돈이 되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여러분에게 바로 제공하는 방식이 문자 서비스입니다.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고 계신 문구처럼 급등 이슈, 매수 매도 타이밍, 목표가, 향후 전망, 이 네 가지는 주식을 잘하기 위한 절대적인 핵심 요소입니다. 급등이 나오는 원인이 무엇인지, 그 종목이 왜 움직였는지, 당일 흐름은 어떤 패턴을 보이는지, 언제 들어가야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지, 언제 나와야 수익을 지키는지, 목표가가 어디인지, 중장기 방향은 어떤지, 이 모든 것을 혼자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극소수는 이미 시장의 상위 5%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정보를 같은 타이밍에 받아 상승 초기 흐름에 올라타면 됩니다. 그 시작이 바로 급등 문자입니다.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주식은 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차트를 배우고 지표를 공부하고 재무제표를 뜯어봐도 막상 실전에서는 손절과 진입이 흔들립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실전 매매에서는 지금이라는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정보를 알고 있어도 급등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그것은 무의미해집니다. 시장엔 늘 급등 종목이 존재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씩 튀어오르고 테마가 바뀌면은 새로운 종목들이 상한가를 찍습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자에게 동일한 기회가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누가 먼저 정보를 받았는가입니다. 고점에서 떠들기 시작한 종목을 따라간다면 그 매매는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은 세력의 시그널, 거래량 급증, 종가 관리, 이평선 수렴, 돌파 전 패턴, 장중 수급 변동 등 급등 직전의 흔적을 미리 알고 들어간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단 하루 만에 상한가를 찍는 종목들 대부분은 전날 혹은 당일장 초반에 거래량의 이상 신호, 수급의 방향 전환, 캔들 패턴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걸 실시간으로 잡아내고 분석하는 것이 전문가의 역할이고 그걸 바로 여러분의 휴대폰으로 전달하는 것이 문자 서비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특히 매수 매도 타이밍은 여러분의 수익률을 결정하는 요소 중 가장 비중이 큽니다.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 타점입니다. 저점에서 들어가면 흔들림이 작고 급등 초입에서는 수익이 빠르게 쌓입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따라붙으면 조정 한 번에도 무너집니다. 여러분은 변동성에 흔들리는 매매가 아니라 계획이 있는 매매를 해야 합니다. 타점이 정확하면은 매매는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단순히 여기까지 간다라는 바람이 아닙니다. 세력의 평균 단가, 돌파 이후 거래량 유지 여부, 저항대 구간, 평균적인 파동 크기, 테마의 확장성, 뉴스의 지속성 등을 기준으로 실제로 도달할 수 있는 구간을 잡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표가와 향후 전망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이며 투자 전략의 핵심입니다. 이 모든 걸 여러분이 혼자서 하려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실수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문자를 통해 정보를 받으면은 아주 단순해집니다. 지금 시장이 어떤 이슈로 급등하는지, 그 종목이 왜 움직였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언제 나와야 하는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단기 중기 스윙 관점은 어떤지 이 모든 걸 빠르게 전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좌가 지금보다 더 안정적으로 움직이는 환경을 만들 수 있게 해드립니다. 요즘 시장은 변동성이 정말 큽니다. 하루만 놓쳐도 급등은 지나가 버립니다. 장 초반 몇 분 만에 8%, 12%, 20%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걸 장마감 후에 알게 된다면 이미 기회는 사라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장중 초기 신호에서 잡아낸다면 여러분도 그 흐름에 초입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건 여러분은 이미 변화를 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방향성을 잡고 싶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고 싶고 급등 종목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싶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딱 한 가지 행동만 하시면 됩니다. 010 9959 6611 번호로 급등, 이 두 글자 문자로 보내는데 불과 2초면 됩니다. 하지만 이 2초가 여러분의 투자 방식, 투자 마인드, 투자 결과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늦지 않는 정보, 정확한 분석, 확실한 타점, 명확한 목표가, 그리고 급등 전 진입, 이 다섯 가지를 확보하면 주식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섯 가지 모두를 지금 문자 한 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했던 후회는 아마 이겁니다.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조금만 더 타이밍이 맞았으면, 조금만 더 확신이 있었으면, 이제 그런 후회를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급등 후가 아니라 급등 전에 움직이는 사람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 첫걸음입니다. 010-9959-6611 급등, 여러분 계좌는 지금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